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와서 경매장 출품 차량 영상 말고 홍반장이 낙찰 받아들이고 지금 출고 대기 중인 차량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해당 차량 풀옵션 차량으로 신차 출고가가 8,669만원에 출고된 차량이었고요. 중고차 매매시장 시세 5,800만원 정도로 형성된 차량이었습니다. 이런 차량 홍반장의 경매장에서 얼마에 낙찰받은 경매장에 출품되는 모든 차량 리스트는 홍반장이 운영하는 밴드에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고요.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보시면 제 밴드 링크 걸어 놓았으니까 클릭하고 들어오셔서 구매 희망하시는 차량 확인해 보시면 고객님께 맞는 차량 찾으시기에 훨씬 더 수월하실 겁니다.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모든 분들이 밝게 웃는 그날까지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안녕하세요. 스마일중고차 홍반장입니다. 요 며칠 갑자기 날이 더워져서 저도 경매장에서 막 옷을 입었다 벗었다 고생을 좀 했었는데 오늘 이렇게 비가 오니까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선선해진 것 같아서 저는 오히려 이게 더 나은 것 같습니다. 요즘 경기가 많이 안 좋기도 하지만 저희가 어차피 늘 하는 걱정이잖아요. 어떻게 하면 문제없고 괜찮은 중고차를 조금이라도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을지 늘 고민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 늘 말씀드렸다시피 차량을 두고 입찰을 봐서 경매를 하는 방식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운도 따라주면 좀 저렴하게 낙찰을 받을 수도 있지만 그보다 가장 좋은 방법은 홍반장한테 연락 주셔서 상담 한번 나눠보시는 게 좋은 차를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왜냐면 연락 주시는 고객님들께는 홍반장이 개인적으로 리스트를 보내드리면서 예를 들어 내일은 어디 어디 경매장에서 경매가 진행된다, 혹은 휴일 때문에 일정이 변경돼서 몇 군데 경매장이 동시에 진행이 되는데 이때는 딜러 입찰이 분산되기 때문에 더 좋은 가격으로 낙찰받을 수 있는 확률이 좋은 날이다 라는 식으로 경매 일정이나 그때그때 변동 상황에 따라서 홍반장이 팁을 드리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좋은 차량을 저렴하게 구입하시길 희망하신다면 홍반장한테 꼭 연락 주셔서 상담 나눠보시는 거 꼭 추천드리고요. 그치만 무조건 싸고 좋은 차는 없는 법이기 때문에 홍반장하고 얘기 나눠보시고 어떤 부분을 선택하고 어떤 부분을 포기해야 할지 조율해서 고객님께 가장 잘 맞는 좋은 차량으로 홍반장이 찾아드리니까요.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홍반장한테 연락 주셔서 상담 받아보시고요. 그럼 홍반장이 어떤 차량 얼마에 낙찰 받아드렸는지 여러분들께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홍반장이 낙찰 받아드리고 지금 출고 대기 중인 차량입니다. 제네시스 GV80 3.0 디젤 사륜구동 7인승 차량이고요. 2020년식에 현재 운행거리 89,894km 운행한 차량입니다.
단순 교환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신차가 8,669만원에 출고된 풀옵션 차량입니다. 실내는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요. 메모리 시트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방지, 헤드업 디스플레이, 후측방 모니터까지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요. 핸들 손상 부분 없이 깨끗하고 스마트 컨트롤 당연히 들어있는 차량입니다. 내비게이션 around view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센터 fascia 버튼류 까짐이나 손상 없이 깨끗합니다. 본 차량 전 차주분께서 차량 관리를 아주 잘하셔서 상품화 작업을 진행하지 않았음에도 시트나 천장 부분 사용감 거의 없는 편이고요. 이염이나 오염 있는 부분 없이 깨끗한 차량입니다. 썬루프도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뒷좌석도 한번 보여드리면 보시다시피 사용감 거의 없다 할 만큼 깨끗하고요. 3열 시트도 깨끗합니다. 7인승이다 보니 전동식 3열 시트 들어가 있고 이상 없이 잘 작동하고요. 전동 트렁크 역시 잘 작동합니다. 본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에 생활 스크래치도 거의 없어서 광택이나 실내 클리닝 같은 상품화 작업 일절 하지 않고 경매장에 출품된 그대로 출고 진행하는 차량이고요. 현재 중고차 매매시장 시세 5,800만원 정도 형성된 차량이지만 홍반장이 경매장에서 5,250만원에 낙찰받아드렸습니다. 오늘 영상도 잘 보셨나요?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경매장에 출품되는 모든 차량들이 이렇게 좋은 차량들만 나오는 건 아니고요. 홍반장한테 연락 주시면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 예산에 맞는 가장 좋은 차량 찾아드리는 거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홍반장한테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차량 구매하시려고 계획 세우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홍반장은 다음에 다른 영상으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